안녕하세요. 큰집 작은집입니다. 저희가 이번에 코리아 빌드 위크에 다녀왔습니다. 다녀온 김에 박람회장에 선보인 조금 특별한 소형주택과 이동식 주택을 영상으로 조금 담아봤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업체는 비비드 우드입니다. 경상도권에 위치한 비비드 우드는 바퀴 달린 집과 바퀴 달린 찜질방, 사우나를 살펴볼 수 있었는데요. 골조는 경량 목구조의 튼튼한 구조의 작은 집이고요. 전원주택 한쪽에 주차해놓고 사용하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또한 숙박업을 하시는 분들도 찜질방 하나쯤 들여놓으면 어떨까 하는 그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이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카라반처럼 이용을 할 수도 있을 듯 한데요. 예능 프로그램 바퀴 달린 집에 나오는 그것과 아주 유사한 형태입니다. 주택에 버금가는 단열 또한 비비드우드의 큰 자랑거리이고요. 감성 있는 인테리어도 작은 공간을 아주 아늑하게 만들어버립니다. 감성 넘치는 숙소로도 활용이 가능하고요. 뜨끈뜨끈한 찜질방과 사우나로도 사용이 가능한 비비드 우드, 다양한 라인업이 있으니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살펴본 집은 큐브홈입니다. 큐브홈은 강원도 영월에 위치한 업체인데요. 말 그대로 아담하고 귀여운 박스의 형태를 가지고 있는 이동식 주택입니다. 내구성과 강도, 단열성이 우수한 FRP 소재로 외장을 마감했는데요. 개인주택 이외에도 숙박업과 사무실 같은 다양한 포트폴리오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모던하면서 귀여운 외관을 가지고 있고 또 그 용도 또한 펜션부터 사무실, 숙소까지 아주 다양한 사이즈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사이즈에 따라서 큐브 3.0, 큐브 5.0, 큐브 7.0, 9.0까지 다양한 고객 맞춤으로 활용도가 아주 뛰어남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코리아 빌드 위크 세 번째로 살펴본 집은 주식회사 구들입니다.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작은 컨테이너형 농막에 구들장과 아궁이를 시공을 했습니다. 아궁이에 불을 떼는 재미도 있고 따뜻한 아랫목이 있는 훌륭한 농막인데요. 날로 까다로워지는 농막 규정에 맞추어서 제작을 했습니다. 내부는 목재 마감으로 아늑하고 따스한 느낌이고 화장실과 주방까지 모두 다 완비했습니다. 사랑채처럼 원룸의 형태도 있어서 눈길을 끌고 있고요. 원목으로 만든 애견을 위한 공간도 알차게 전시를 했습니다. 주식회사 구들은 경기도 남양주시에 위치해 있으니 가까운 분들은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네 번째로 살펴본 집은 탐스 트레저입니다. 겉모습은 마치 서부시대를 연상케 하는 마차처럼 생겨서 그 존재감이 아주 훌륭합니다. 외장재에서 느낄 수 있는 원목 감성으로 레트로한 분위기를 한층 더 업그레이드합니다. 탐스 트레저는 경상남도 밀양시에 위치해 있고 지금 보시는 이 모델은 TC100이라는 모델입니다. 바퀴가 달려 있어서 이동이 가능한 카라반의 형태를 띠고 있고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바퀴 달린 집과 동일한 스타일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친환경 목재와 탄화목을 아주 많이 사용을 했고요. 업계 최초로 한샘 마감재를 사용한 욕실이 아주 돋보이는 TC100. 물론 고객의 니즈에 맞는 설계와 시공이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지금 보시는 이 상태로도 충분히 펜션과 같은 숙박업으로도 활용해도 손색이 없을 정도입니다. 넉넉한 기본 옵션뿐만이 아니라 맞춤형 커스텀도 가능하다고 하니 한 번쯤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 만나볼 집은 경기도 이천에 위치한 하루홈입니다. 모듈러 소형주택으로 유명한 하루홈의 가장 큰 특징은 거품을 싹 다 빼버린 건축 시공비에 있습니다. 원하는 사이즈대로 준비가 된 모델하우스가 있고요. 원하시는 그림이 분명히 그동안의 포트폴리오에서 만나볼 수 있을 텐데요. 오늘은 1층 25평, 2층 15평의 모듈러 하우스를 전시하고 있었습니다. 역시나 모던하고 깔끔한 레이아웃과 인테리어를 확인해 볼 수 있었고 거주자의 편의성을 고려한 설계가 돋보입니다. 모듈러 주택은 박스 형태의 모듈을 조립해서 하나의 큰 공간을 만들어냅니다. 따라서 그 형태와 구조 등은 상담을 통해서 선택을 하시면 되는데요. 목조주택이라서 단열과 집의 수명은 의심할 필요가 없습니다. 소형주택부터 중대형까지 그동안의 경험이 많은 하루홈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만나본 집은 HAD입니다. HAD는 이동식 소형주택을 선보였습니다. 모듈러 하우스 전문 HAD의 가장 기본 모듈을 보고 계시는데요. 크기는 6평이라고 합니다. 이 6평의 모듈 하나가 기본 사이즈로 여러가지 형태와 크기로 재설계가 가능하다라고 합니다. 모던하고 깔끔한 실내외가 돋보이는 HAD는 충북 청주시에 위치해 있는데요. 농막부터 호텔과 펜션 그리고 세컨하우스까지 다양한 주거의 형태를 완성하는 HAD는 신선한 컨셉으로 건축주의 라이프 스타일을 최대한 반영한 설계와 시공이 가능하다고 하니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